We can turn right this way.
What did you do today?
Oh, I mostly did some research where I'm going next. Yeah.
Where are you going next?
Don't have a clear answer yet, but I think I think I'm going to Guatemala City. I'm gonna stay there for a few days and move to Colombia.
Ah, you are
Yeah. Isn't it interesting?
Yeah.
Muchas gracias.
Thank you. Uh, gracias. <laughs> No conozco. I don't know.
It's a pale ale. I, I really like the smell.
Oh, I like his I P A.
Yeah.
Oh, was the first time in I P A in Latin America.
Yeah, oh really?
Yeah.
Yeah, I P A is my favorite.
Yeah. Wow. Yes. <laughs> Ah, yeah.
Salud.
Salud. Oh, it's really good.
Yeah.
Uh, it's the best uh, beer of my travel for the moment.
Oh really?
Yeah. Oh yeah.
I, I for sure. So far, yeah.
Ah yeah.
어. Vegan 불고기라고 하네요. 김치랑 주는데 한번 맛은 어떤지.
Mais Anne Hidalgo s'est baignée aujourd'hui dans la, <laughs> dans la Seine. Et l'autre conne aussi, elle s'est baignée là, il y a pas longtemps.
어, 김치 맛있네요. 생각보다. 어, try. You wanna try it?
No, no, thank you.
<laughs> Uh, in New York.
Just asking.
And uh, Wendy's, uh, Wendy's. Uh,
Oh, when, oh, when, I hold on. I like Wendy's. Wendy's are good.
hey, for me, Wendy's no, no, no exist.
<laughs> No, not really.
Uh, we don't have that in France.
Oh no, no, no Wendy's.
In
Uh, hi. <laughs> Hey, dude.
Oh, here you go.
I'm leaving. Yeah, man. 오늘은 아, 안티구아에서 과테말라 시티로 우선 향하고 있습니다. 네, 과테말라 시티엔 뭐 그렇게 오랫동안 그렇게 머물, 어, 머물 것 같진 않아요. 우선 가서 이제 공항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과테말라 시티에서 좀 머물면서 좀 세세한 계획을 세워보려고 합니다.
우와. 우와. What is this? 우와. Gracias. 우와. Gracias. 아. 우선은 공항에서 가까운 숙소로 가볼게요. 아, 어. 우와. <laughs> 뭐야? 왜 신호가 안 바뀌는 거야? 어쩌자는 거야? 그냥 건너, 아, 그냥 가야겠다. 그래, 남미까지 와서 신호 지키는 거 호구라니까? 여긴 또 뭐지? 아까 뭐 설명이 있긴 있던데. 플라자 에스파냐. 플라자 에스파냐. 아, 아, 저런 아파트는 괜찮네. 이쁘네, 되게. 아, 여기 주변 여기가 약간 과테말라 시티에서 비싼 동네인가? 와, 호스텔 왔습니다. 호스텔 나름 좋네요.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 이거 팔십 개짜리였거든요. 팔십 개짜리면 얼마야? 만 원 좀 넘는 돈, 돈인 것 같은데? 한 만 삼천 원? 음... 여기 오클랜드? 여기 과테말라 시티에 있는 쇼핑몰 중에 하나 왔는데요. 여기 와서 느낀 점이 뭐냐면 다른 소도시랑, 아니 소도시도 아니에요. 과테말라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가 퀘찰타낭고라는 도시인데 거기는 쇼핑몰이랑 여기 있는 쇼핑몰이랑 너무 차이가 커요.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전체적인 도시들도 보면 확실히 과테말라 시티는 capital이라고 딱 힘을 빡 준 느낌이에요. 뭘 하나 잘 지었는데 이쁘네요. 이쁘게 잘 지은 것 같아요. 여기 진짜 힘, 힘줘서 지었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여기 맥가이버 칼 같은 거 있으면 살려고 왔는데 여기 있네요.
이십 페소면 얼마야? 사천 원? 사, 사천 원 돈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공구. 아, 이런 거 있으면 편할 것 같긴 한데 이용하려나? 이거는 아직 보류해도 될 것 같고, 우선은 유틸리티 knife부터, pocket knife 이거부터.
Oye, si Tommy tiene que aguantar esto para echarse aire.
다행히도 녹슬거나 그러진 않았네요. 우선 빵을 열어야 되는데, 아, 빵 있나? 칼, 빵칼 있으려나 여기? 안에 있을 텐데. 우선 경험상 해보는 걸로. 확실히 제일 좋아하는데 그렇죠. 음, 그냥 밍밍해. 어, 여긴 뭐야? 터키, 대한민국. 저건 뭐지 마지막 건? 아, 여기 뭐 대사관 그런 건가? 어, Hola, buenos días. 아, 여기 대사관인가 보네. 아유, 건물 좋네. Hola. 아, 우-, 운영을 하긴 하나 보네요 여기. 아, 신기하네. 아, 나 뭐, 아무도 없길래 안 한 줄 알았는데 뭔가, 뭔가 하긴 하네요. 그래서 저는 운동이나 좀 하다가 가야겠습니다.
아, 지금 타고 가는 비행기가 저녁 늦게 출발하는 비행기라 오늘, 오늘 오후 다 돼서 저녁 먹고, 저녁 간단하게 먹고 어, 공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공항까지는 뭐 거리가 멀지 않아서 우버 타고 다, 뭐 집이 좀 있기 때문에 우버 타고 가도 되긴 하는데 뭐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서 걸어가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딜 가나 안 가본 길 가는 걸 좀 좋아해서 오늘은 그냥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아, 과테말라 시티 내에서도 뭐 많은 곳을 돌아다녀 본 건 아니지만 짧은 시간 동안 제가 느낀 과테말라 시티는 한두 블럭 거리 사이에도 쇼핑몰도 되게 많이 있고 <laughs> 뭐 다들 되게 fancy하게 잘 만들어진 쇼핑몰 보고 나니까 뭐라 그러죠? 진짜 약간 한 곳에, 한 도시에 몰빵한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참 바쁘죠? 공항 거의 다 왔는데 어 뭐야, 이것들은 운행 안 하는 비행기들인가? 그렇게 큰 공항은 아닌 것 같아요. 어 근데 비행기 이런 식으로 놔두는 건 처음 보네. 아 근데 보통 이렇게 사용하지 않는 비행기들은 보통 격납고에 놔두지 않나요? 저 뭐야, 저 바퀴도 flat이고. 아, 여기 태극기도 있네. <laughs> 우선은 여기서 간단하게 저녁 먹고, 뭐 여기 또 처음으로 통이도 주네. 이거 뭘까 이거?
Guys will be in airplane mode.
이 비행기는 코스타리카를 먼저 경유해서 콜롬비아로 향합니다.
An adequate is optional For safety reason, in the event of evacuation, you must leave all your luggage behind.
그래서 뭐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벌써 한 오십 분인가 지연이 됐어요.
Thank you for choosing Avianca. Please enjoy the flight.
네, 비가 와서 뭐 이해는 됩니다.
도착하면 코스타리카 공항에서 좀 한 한두 시간 자고 또 이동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야간 비행이네요. 비 온 날. 육구삼 gate number four. Gate number four 가야겠다. 어, 오. 어, 지금 새벽 다섯 시입니다. 어, 지금 잠, 잔 거라고는 비행기 내에서 한 두 시간, 두 시간도 안 돼요. 한 1시간 반 남짓 잔 거밖에 없는데. Gracias. 아, 이게 웃긴 게 아까 과테말라에서 체크인 할 때도 콜롬비아 들어갈 때 들어가면 immigration에서 들어가는 항공권 없으면 입국 비자 안 찍어줄 수도 있다고 뭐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티켓 사는 걸 추천한다고 막 그런 얘기 했었는데 <laughs> 오자마자 아무것도 안 물어보고 그냥 바로 도장 찍어주네요. 그것도 구십 일 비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수월하게 들어왔습니다, 전. 그래서 나 한 달이라도, 한 달 비자라도 받자 생각하고 있었는데 삼 개월 비자 받아서 여유롭게 좀 여행하고 콜롬비아 떠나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우선 짐 찾고, 여기서 짐을 찾고 어떻게 해야 되지?
뭐야, 내 가방 왜 이렇게 열려있어? 뭘 한 거야? 아, 얘네 수화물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아, 막 이것저것 막 뒤지고 안에 막 뭐야, 목욕용품, 샴푸 같은 거 막 다 터져 있고, 그리고 맥가이버 칼도 없어졌어요. 그럼 원래 가져가면 안 되는 건가? 아니, 기내 수마, 기내 수화물도 아닌데 그걸 굳이 뺀 이유를 잘 모르겠고. 아, 근데 맥가이버 칼 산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가져가네. 딱 한 번 썼네. 아씨. 뭐 이것저것 막 물어보거든요? 근데 전혀 알아들을 수 없는 악센트로 물어보더니 전혀 제가 알아듣지 못했어요. 못 알아들으니까 그냥 가래요. 뭐야 이게. 여기도 다른 대도시들처럼 버스 카드를 구매해서 충전하는 식으로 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여기 공항 내에 어, 일 층에 팔 번 어, 출입구 앞에 티켓 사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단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버스, 버스 타기 존나 어렵네. <laughs> 그래서 어, 피 오백 저게 버스에 버스 번호인 것 같아요. 피 오백 타고 에이케이 육십팔로 가서 에이케이 육십팔 거리에 있는 씨아이 사십육 station에서 비 삼백오십삼를 타면 된다는 건가? 뭐 이렇게 해놨어? 와, 씨. 아니, 멕시코 시티에서는 어, 메트로 타면 어느 정도 감이 잡히는데, 와, 여기는 이거 에어포, aeroport를 가는 방향이고 여긴 centro로, 공항에서 centro로 가는 거니까 제가 여기서 타서 에이케이씨엘 사십육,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우선 브리셸라 그레소. 아, 좋았어. 저기서 내리면 되네. Hola, buenos días. 어.
Gracias.
Just here? Yes, 우와. 여기는 어떻게 뭐가 멀쩡해 보이는데도 승차감이, 와, 씨. 뭐, 저 뭐야 또? 이건 뭐야?
Gracias. Whoa. Oh my goodness. Oh, Jesus. Hola.
Saldo insuficiente.
What?
Saldo insuficiente.
What did you guys don't have money here? Yeah, anywhere I can charge? Do I have this English?
No, aquí no sabría decirle dónde le pueden recargar la tarjeta.
No cash?
O de pronto que alguien le venda un pasaje ahí, que alguien le venda un pasaje.
Oh, gracias. I give you cash. No, gracias. 이 타고 계시던 한 분이 대신 내주셔서 저는 현금을, 현금을 좀 따로 챙겨드렸습니다. 좀 관광열차인가? 저기 경찰분들인 것 같은데 말 타고 다니시네요. 야, 멋있다, 씨. 존맛.
Gracias.
Gracias. What the fuck? bar 호스텔, 아, 이건가, 이거 맞는 거구나. 우선 호스텔에 도착했는데 체크인이 두 시라 아, 꽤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도 그냥 여기 빈백에서 좀 자야겠네요, 저는. 와, 씨, 너무 졸리다.